안녕하세요, 레드미라쥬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신제품 소개가 아닌 신제품 발표회 소개입니다. 2021년 11월 8일 오후 7시 레드미라쥬TV에서 정말 작고 가볍고 더 밝은 새로운 신제품을 대한민국 최초 유쾌한 생각에서 공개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인류는 기술이 진보하며 항상 더 작고 더 가벼우며 더 강력한 무언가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2021년 사진 영상 장비, 특히 너도 나도 다 똑같은 사진 영상 장비의 폭포 속에서 이것만으론 부족해요. 이제는 더 밝아야 됩니다. 빛이 적은 야간이나 아니 빛이 완전히 없는 동굴 속에서도 더 부드럽게 흔들림 없이 단 하나의 노이즈도 없는 밝은 사진과 영상 촬영이 가능해야 돼요. 여러분, 감이 안 오시죠? 하지만 제가 소개하는 만큼 어느 정도 감이 오실 수도 있는데, 근 5년 동안 짐벌인간이라는 타이틀로 살아온 저이기 때문에 지윤테크의 새로운 짐벌일 것이냐, 또는 현재 대한민국 국민 조명인 NANLITE의 새로운 조명일 것이냐, 혹은 짐벌과 조명 이 두 가지 장비를 하나로 합친 새로운 장비면 어떨까요? 테스트 결과 이 신제품은 정말 작고 가볍지만 다양한 카메라 렌즈가 장착 가능했어요. 모든 스마트폰과 액션캠을 시작으로 캐논 같은 경우는 M50, M50 마크2, M6 마크2, G7X 마크3 EOS R, 파나소닉은 GH5, GH5 마크2, full frame S5, 후지 X-T3, X-T4, 니콘 같은 경우도 Z7, Z6가 장착이 가능했어요. 하지만 역시 최고의 승자는 소니 유저분들입니다. 소니 같은 경우는 1인치 RX100 시리즈, 6300, 400, 500, 600, 알파7 M3, 그리고 현재 가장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소니 ZV-E10, 알파7C, 알파7 S3, 마지막으로 소형 full frame 시네마 카메라인 FX3까지, 스마트폰부터 full frame 시네마 카메라인 FX3까지입니다. 신제품 발표에 참여는 제 유튜브 하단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유쾌한 생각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다양한 사은품 추첨 이벤트가 진행되는데, 발표의 마지막에 이메일 추첨을 통해 75,000원 룩스패드 K22 3분, 그리고 20만원 룩스패드 K63H 2분, 그리고 당일 공개되는 신제품을 한 분께 증정합니다.
또 후기 이벤트도 진행하는데 신제품 발표회를 보시고 후기를 여러분의 네이버 블로그, 유튜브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66,000원 COMICA VM10-2 마이크가 증정됩니다. 자, 그럼 11월 8일 공개되는 신제품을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아직 엠바고 때문에 완벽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정말 작고 가볍습니다. 거의 제 손바닥만 해요. 보세요. NANLITE 포르자 60과의 사이즈 비교입니다. 소형 짐벌인 위빌S와의 사이즈 비교예요. 심지어 스마트폰 짐벌인 스무스4보다 훨씬 작습니다. 그런데 full frame 시네마 카메라인 FX3까지 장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어때요? 놀랍죠? 자, 이 모든 것 11월 8일 날 공개하겠습니다. 유쾌한생각 신제품 발표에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